스토리가 있는 바이블. 소돔과 롯. 하나님은 천사 둘을 소돔성으로 보내셨습니다. 두 천사가 소돔성에 막 도착했을 때 마침 성 입구에 서 있던 롯이 두 사람이 걸어오는 것을 보았습니다. 롯은 두 사람이 천사라는 사실을 전혀 눈치채지 못했죠. 그냥 평범한 사람처럼 보였거든요. 롯이 두 사람에게 말을 걸었습니다. 오늘 밤 저희 집에서 묵으시겠습니까? 그리고 내일 다시 여행을 떠나십시오. 천사들은 롯의 말대로 하기로 했습니다. 그리고 롯과 함께 그의 집으로 갔습니다. 롯의 아내가 손님들을 위해 맛있는 음식을 준비해 왔고 두 천사는 맛있게 먹었습니다. 여전히 롯은 손님들이 천사란 사실을 생각도 못하고 있었지요. 그런데 롯의 집에 낯선 사람이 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소돔 사람들은 저녁 늦은 시각에 롯의 집 밖에 모여서 소리쳤습니다. 롯, 당신 집에 온 손님을 밖으로 내보내시오. 롯은 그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. 소돔성의 사람들이 두 사람을 괴롭힐 것이 뻔했거든요. 롯은 직접 밖으로 나가 말했습니다. 이 집에 있는 사람들은 내 손님들이요. 오늘 밤 우리 집에서 묵고 갈 것이니 이 사람들을 괴롭히지 마시오. 소돔 사람들은 롯에게 화가 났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소리쳤습니다. 그따위 말은 듣기 싫어. 너도 원래는 이 성 주민이 아니잖아. 떠돌이 주제에 감히. 화가 난 사람들이 금방이라도 롯을 붙잡을 것 같았습니다. 모든 것을 지켜보던 두 천사가 얼른 롯을 집 안으로 끌고 들어왔습니다. 그리고 문을 잠궜습니다. 그걸 본 소돔 사람들은 화가 나서 롯의 집 안으로 밀고 들어오려고 했습니다. 그런데 그때 그곳에 있던 소돔 사람들이 갑자기 모두 앞을 못 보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문을 찾을 수가 없게 되었지요. 천사가 사람들의 눈을 어둡게 만들어 문을 찾지 못하도록 한 겁니다. 소돔 사람들은 더듬거리며 문을 찾고 또 찾았습니다. 하지만 도저히 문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.
결국 문을 찾다 지쳐버린 사람들은 한두 사람씩 집으로 돌아갔습니다. 하나님은 소돔 사람들이 얼마나 나쁜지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. 이 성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선한 사람이 한 명도 살지 않는다는 것이 분명해졌지요. 정말 안 된 일이지만 사실입니다. 천사가 롯에게 말했습니다. 롯, 당신의 아내와 딸들을 데리고 빨리 이 성에서 도망쳐야 합니다. 하나님께서 이 성을 멸망시키실 겁니다. 이 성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죽게 될 것입니다. 우리는 당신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려고 왔습니다. 롯은 아주 부자였기에 그 성을 떠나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었습니다. 그의 아내도 같은 마음이었죠. 하지만 천사들이 계속 재촉했습니다. 얼른 가세요, 롯. 시간을 더 끌면 그때는 늦습니다. 롯과 그의 아내는 새벽이 밝을 때까지 망설였습니다. 천사는 더 기다릴 수가 없어서 롯과 그의 가족들을 강제로 데리고 성 밖으로 나왔습니다. 천사가 말했습니다. 저기 보이는 저 산까지 쉬지 말고 가십시오. 그곳은 안전할 겁니다. 그리고 절대로 중간에 멈추거나 뒤로 돌아봐선 안 됩니다. 롯과 두 딸은 산을 향해 쉬지 않고 걸어갔습니다. 하지만 그의 아내는 자꾸만 자기가 살던 아름다운 집이 생각났습니다. 그리고 두고 온 예쁜 물건들도 계속 생각났지요. 롯의 아내는 점점 더 천천히 걷게 되었고 결국 그 자리에 멈춰서서 뒤로 돌아 소돔성에 있는 집 쪽을 바라보았습니다. 어쩜 그렇게 어리석을까요? 그리고 어쩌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들을까요? 소돔성에는 난리가 났습니다. 모든 것이 뒤죽박죽이 되었습니다. 처음에는 하늘에서 불과 함께 뜨거운 유황이 쏟아져 내렸고 그것들이 사람들 위로 마구 떨어졌습니다. 그리고 땅이 쩍 갈라지면서 거기에서도 불과 유황이 흘러나왔지요. 많은 집이 무너졌습니다. 하늘과 땅에서 흘러나온 불과 유황이 사방으로 흐르며 집과 사람들을 다 덮어버렸습니다. 온 성이 불과 유황으로 뒤덮여버리고 원래 성의 모습은 찾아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.
그 유황이 롯의 아내도 덮쳐버리고 롯의 아내는 결국 그 자리에서 죽고 말았습니다. 롯은 두 딸과 함께 멈추지 않고 계속 걸었습니다. 마침내 천사가 알려준 산에 안전하게 도착했습니다. 롯은 이제 가난뱅이가 되었습니다. 이 모든 것은 나쁜 사람들과 함께 살았던 자기 잘못 때문이지요. 하지만 하나님은 롯을 구해주셨습니다. 마지막 순간에 성에서 도망치라고 알려주셨으니까요. 덕분에 롯과 그의 두 딸은 무사히 살아났습니다.